두 번째 콘서트 마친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? 우리 포르테나부터.
네, 어, 어떠셨어요? 즐거우셨어요? 네! 저희도 너무나 즐거웠습니다. 덕분에 오늘 이렇게 먼 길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요즘 날씨가 많이 더운데 어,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. 건강 관리는 운동이 최고입니다. 열심히 하시고요. 잘 챙겨 드시고요.
집에서 에어컨 트는 게 최고다.
여기서 여러분들 생각하는 사람 먹어야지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너무 저희도 감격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. 어, 다음 콘서트에서 또 만나요.
어, 네. 아, 네. 아, 네. 어, 오늘 어, 이틀째 콘서트를 하고 있는데 오늘도 역시나 이렇게 큰 환호와 어, 이런 박수 소리를 들으니까 너무 벅차고 너무 감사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 포르, 아, 저희 팬텀싱어 평생 사랑해 주시고 저희 특히 포르테나 많이 사랑해 주시고 <laughs> 네, 저희 이제 투어 끝날 때까지 끝까지 저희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인기가 너무 많다.
너무
어제에 이어서 이렇게 또 여러분들의 환호와 응원을 받으면서 노래를 하니까 더 up돼서 했었던 것 같아요, 오늘. 그래서 너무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내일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정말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가, 감사하고요. 어, 수학여행 온 것 같아요.
수학여행.
게임할까요? 놀이동산이라고 하죠. 어, 저 열한 명 동생들이 생겼어요. 너무 잘하죠? 많이 많이 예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그럼 우리 크레즐 인사, 아, 소감 말, 말씀해 주세요.
아, 일단 우리 열한 명의 형들이랑, 아, 열한 명이 아니구나.
형과 두 명의 동갑 동생과 함께 이렇게 무대를 아, 한다는 게 너무 저한테는 꿈만, 꿈만 같고요. 어, 여러분들의 호응 덕분에 오늘 무대 정말 잘 즐기다가 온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즐기셨죠? 네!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엔젤입니다. 까불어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어, 이렇게 큰 무대에서 이렇게 정말 제가 그 탈락 멘트 때 생각해놓은 멘트가 하나 있었어요. 결국에 운이 좋게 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노래 천재들과 함께 이 괴물들과 함께 무대를 한 것만으로도 굉장히 저에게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, 굉장히 큰 전환점이 아닐까라는 이런 말을 하려고 어, 했었는데 그 얘기를 이제 갈라 콘서트 때 하게 되다니 참 감회가 새롭네요. 네. 이렇게 대단한 사람들과 어, 무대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이 행복이 여러분에게도 갔으면 좋겠어요. 네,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네. 아, 네, 너무 신났어요.
한 번만 하세요. 한 번만.
너무 재밌잖아요. 그렇죠? 네. 아니, 저는 <laughs> 저도 들어와서 목표가 사실 같이 음악할 수 있는 친구들을 만나는 건데 너무나 좋은 친구들을 만나서 너무나 행복하고요. 그게 진짜 신기한 게 어제 한 번 하고 오늘 두 번째라고 다들 <laughs> 조금 여유가 생긴지 더 막 더 잘하더라고요. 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네. 아무튼 <laughs> 이런 재미. 내일 오시면 또 더 좋을 거예요, 아마.
표가 있어야 오죠. 표가 있어야.
네.
그래요, 그래요.
아무튼 너무나 재밌었고요. 저희 남은 콘서트도 열심히 준비하고 할 테니까 꼭 많이 찾아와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집주인입니다. 네, 오늘은 또 어제와 다르게 또 비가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하늘이 오늘을 허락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. 네, 준비했습니다. 네, 준비했고요. 아, 어제 또 이어서 이렇게 또 우리 좋은 친구들 또 형 동생들과 함께 노래할 수 있어서 또 하루가 또 행복했고요. 또 여러분들 앞에서 그 노래를 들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동이었습니다. 어, 마지막까지 힘내서 기운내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저기요?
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사실 어제 첫 번째 콘서트 하고 내일 우리 할 수 있겠어? 할 만큼 다 쏟아냈는데 아니 이게 웬걸. 여러분들을 만나니까 알 수 없는 힘이 막 샘솟으면서 아 정말 네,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뜨겁게 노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보내주신 이 많은 응원과 격려를 저희가 또 가득 담아서 내일도 어, 좋은 어, 공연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자양분으로 삼겠습니다. 저희 노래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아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이 황금 같은 주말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아 정말 진짜 저희가 어제 다 쏟았다고 진짜 지훈이 말대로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근데 진짜 힘이 오늘 막 더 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좋은 공연을 해줄 수 있는 게 여러분들 덕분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그래서 어쨌든 너무 감사드리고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리베란테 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아. 너무 커요. 어, 일단 날씨가 참 많이 더워요. 요새 날씨도 덥고 진짜 습하고 이렇게 끄급한데 또 끄급한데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동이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이제 포르테나 형들, 그다음 우리 크레즐 형들, 그리고 저희 리베란테까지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더 좋은 음악과 더 좋은 무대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우리 막내.
와, 어리다. 와, 어려.
더 즐겨, 더 즐겨.
이 젊음.
이렇게.
아, 네, 마지막이네요. 네. 어, 제가 팬텀싱어 보고 성시작하신 거 다 아시죠? 네, 어제도 얘기했는데 꼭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저도 매 시즌 보면서 이 자리 꿈꾸면서 저 자리쯤인가? 맨날 갈라 콘서트 왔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심정을 너무 잘 알고 여러분들을 어떻게 행복해 해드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저 자리에 있어본 사람으로서. 근데 이 자리에 있으니까 제가 너무 벅차오르고 눈물도 날 것 같고 막 그랬던 심정이 모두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항상 저 자리에 있던 마음으로 이 자리에서 노래하더라도 같은 자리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 노래하는 사람 되겠습니다. 앵콜! 너무 잘했어.
네, 저희 네,
앵콜. 진짜 막내 멋있네.
막내 멋있다.
이 마음 가득 담아서 저희 이제 마지막 엔딩곡 하려고 하는데요. 네, 저희 팬텀싱어들의 이야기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나의 시작과 끝은 언제나 음악이다라는 메시지를 담은 일디보의 무지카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